배낭 메고 탈라니까 조금 쪽팔리긴 합니다.
うわー、満席だな。
와, 쉽지가 않네. 아, 선생님들 큰일 났습니다. 좌석이 전부 다 만석입니다. 아, 다행이다. 아니, この近くに
10分前に B5。
금요일 하루 연차를 쓰기 위해서 며칠 동안 야근을 한 호라호라입니다. <laughs> 아니, 도대체 어딜 가길래 연차를 썼냐고요.
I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the gold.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 'cause I got no chance.
요즘 출장을 안 다니다 보니까 쿠폰이 많아가지고 들어가서 뭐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너무 조용하고 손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가지고 적응 안 돼서 나왔습니다. <laughs> 오늘 비행기 타고 슝 바다 건너갑니다. 뭐 그렇게 먼 곳은 아니고 가까운 옆 동네인 일본으로 갑니다, 오늘. <laughs>
Wish you could be happy, happy, yeah, yeah. But I can't lie.
오늘 왜 굳이 일본을 가느냐? 멀리 갈 수는 없습니다. 금토일로 월급쟁이가 갈 수 있는 거리가 일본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11월 달에 북알프스 눈을 보기 위해서 제가 예약을 했는데 이것도 뒤에 알고 보니까 11월부터 4월까지는 또 출입이 안 되더라고요. 급 동경으로 우회를 했습니다. 캠핑장을 기가 막힌 곳을 두 군데나 갈 겁니다. 굳이 대중교통을 안 타고 뭐 렌트를 해도 되고, 또 오늘 지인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인분이 굳이 데리러 온다는 걸 저희 선생님들에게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대중교통을 타고 오늘 가려고 합니다. 사실 외국의 백패킹이라든지 캠핑을 간다는 것 자체가 교통편이 제일 부담스럽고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후지산 view를 갖고 있는 유명한 캠핑장을 굳이 대중교통을 타고 가려고 합니다. 빨리 따라오이소 이제.
This is goodbye, bye, bye. LA made you crazy, crazy, yeah, yeah. I see your stories and I can't.
지금 차 시간 때문에 최대한 빨리 가야 됩니다. 근데 뭐 검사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와, 선생님들 얼굴에 지금 땀 보입니까? 와, 이 안에서 뭐 좀 찍었다고, 아, 지워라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 10분 잡혀 있었습니다. 혼자 내 얼굴 찍었는데, 여튼 오늘 지금 전철 시간 때문에 최대한 빨리 왔는데 그 후배 지금 선물 사온 게 지금 터져가지고 지금 안에 내용물이 다 쏟아가지고 그 스카치 테이프부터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자마자 아, 미치겠다.
어째 공항이 조금 한가합니다. 예, 보시다시피 오늘 금요일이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일단은 여기서 저는 이제 대중교통으로 후지산 근처까지 지금 가려고 합니다. 후지산 시에서 보통 캠핑장들이 다 나눠지기 때문에 일단은 전철 표시로 일단은 가시면 제가 알기로는 저도 나리타 도쿄는 사실 처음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모든 후지산 근처에 버스를 타려면은 신주쿠 터미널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신주쿠로 바로 가는 고속전철, 닛포리에서 갈아타는 고속전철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보고 시간 빠른 걸로 저는 타려고 합니다. すいませんけど、スカイライナーちょっと乗りたいですけれども、こっちが1ターミナルじゃないですか？
スカイライナー乗れますよ。
あ、1000じゃないです。あ、2000。あ、すいません。スカイライナー를 타고 닛포리라는 곳을 갑니다. 닛포리에서 다시 신주쿠 터미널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스카이라이너 닛포리 です라고만 말하면 됩니다. <laughs> 스카이라이너라 딱 적혀 있습니다. 저도 도쿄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구글 이거 하나 있으면 다 됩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 딱 검색하니까 뭐 타라 뭐 타라. 요즘에 구글만 있으면은 아마 남극에서도 혼자 관광 가능합니다. 여기가 이제 닛포리 역입니다. 여기서 내리는데 제가 하는 거는 저희 선생님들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야마노텐센이라고 있습니다. 야마노텐센 타시면은 신주쿠 터미널로 바로 갑니다.
改札入って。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 그냥 자판기 표 하지 마시고 신주쿠 에키라고만 말씀하셔도 돈 200엔에 이 표를 또 바꿔줍니다. 아시겠지? 여기 11번 이거 보이시죠? 신주쿠. 배낭 메고 탈라니까 조금 쪽팔리긴 합니다. <laughs> 조금 민폐 될 것 같은데. 신주쿠 내렸고요. 여기 오시면 이제 거의 절반은 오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쪽이 버스 터미널입니다. 후지산 뷰 캠핑장을 가려면 무조건 신주쿠 역에서 버스를 타셔야 됩니다. 뭐 후모토빠라를 가든지, 저는 오늘 508이라는 캠핑장을 갑니다. 사실 뭐 후모토빠라를 갈까 생각도 했었는데 거기는 워낙 뭐 한국 그 유튜브 채널에도 많이 소개가 돼 있어 가지고 야마나카코라는 기가 막힌 예쁜 연못까지 같이 끼고 있는 view의 캠핑장이기 때문에 오늘 거기를 어렵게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표 파는 데고 되고, 야 뭐 우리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뭐 카메라 들고 있어도 사실 부끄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보고 이제 뭐 안 볼 사람들인데 뭐. <laughs> 표 파는 곳이 여긴가 봅니다. 여기 줄 서가지고 사면 될 것 같아요. 야마나카코 히라노 方に行きたいんですけれども。
なるほど。
あ、はい。
予約は。
あ、予約しなかったんです。はいはい。
ここ
じゃあ、何も言えないというか、情報がね、そう。
はい。あ、売り場がね。売り場が부각후소마엔。
あ、部学層。あ、うわー、満席だな。
はいはいはいはい。お、席ないですか？
だから、電車で行った方がいいかもしれない。河口湖まで。
全部満席ですね。
もし、満席。もう乗るとしたら夕方の乗り換え。
ああ、大変だよ。아, 선생님들 큰일 났습니다. 좌석이 전부 다 만석입니다. この近くに便に行くこともない。どっか富士山駅とか、うん、近くに私の友達に車で持っているから。
ああ、なるほどね。富士山駅でもいいね。じゃあ、河口湖でいいか。ちょっと。これね、あと1席ぐらい。だって安い。電車より安いし。で、乗ったままでいい。
決めているんでしょ、席は。
うん、席は決めなきゃいけない。
ああ、もうタクシーもいいし、私の友達はこの camp 場にいるから、ちょっとお願いよと話しようかと。
ああ、それね、ちょっとね、お答えできないですね。わかんない。
まあいいです。もう先、はいはい、行きます、行きます。
河口湖までやったらいける。近くまでだったら。
はい。すいません、忙しいなのに。
いい。いや、大丈夫、大丈夫。
<laughs> はいはい。
これね、B の5番。
B5、B5、あ、わかりました。
B。10分前に B5。
あ、わかりました。지금 선생님들 어떻게 된 거냐면은, 오늘 저녁까지는 전부 다 만석입니다. 제가 가려고 하는 방향 쪽이. 예, 그래서 그쪽 근처에 제일 가까운 곳으로 일단은 표를 끊었는데, 거기서 택시를 타든, 그쪽에 뭐 동네 버스를 타든, 와, 쉽지가 않네. 아, 대중. 아, 선생님들 그냥, 예, 대중 타고 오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대중 타고 오지 마십시오. 예. 자유여행 말고 그냥, 예, 여행사 끼고 오십시오. 여행사 끼고. 일단 거기서 제일 가까운 데가 가와구치코라고 있더라고요. 근데 버스가 토마스입니다. 토마스.
Never felt tomorrow closing in this
선생님들, 그래도 자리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제일 맨 뒷자리 화장실 옆에 타고 갑니다. 화장실 옆에.
But at least they grow back while I'm on a one-way track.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Yeah, now I know.
아, 중간에 내렸습니다. 종점까지는 안 가고, 제가 오늘 저기 508에서 같이 만나기로 했던 저희 지인분, 저희 뭐 고향 선배님이십니다. 거기 중간에 여기서 그냥 내리랍니다. 데리러 온다고. 근데 거의 한 정거장만 가면은 제가 가려고 했던 목적지이기 때문에 거기도 택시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모시러 오신다고 해가지고 또 민폐를 한번 끼칩니다. 무조건 선생님들 예약하셔야 됩니다. 여기는 뭐 생전 처음 들어봅니다. 뭐 후지산 후지큐 뭐시기 하이큐랜드인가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후모토빠라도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 그쪽이 그쪽이기 때문에 그나마 버스가 그쪽 방향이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정말.
<laughs>
乘客请注意，开往新宿站。
이쪽이 후지산. 오늘 되게 멋있어요. 해질 때가 진짜 멋있어요.
와, 선생님들 놀라지 마십시오 진짜. 제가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 이유입니다. 호수 view에 후지산 view. 사실 한라산이 더 예쁘긴 하지만 야, 그래도 이런 전경을 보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제가 여기 링크, 예약 링크 딱 걸어 놓을 테니까 저희 선생님도 용기 내셔가지고 무조건 와보셔야 됩니다. 여기 무조건 강력 추천입니다. 여기 무조건 와야지. 미쳤다. 응. 한 30분만 일찍 왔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딱 전경이 나왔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 그죠? 그래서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거 담으려고 왔는데 잠을 안 자서라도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딱 멋진 view 달력에 나오는 그런 전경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네 선배님, 또 제가 좋아하는 저희 호야님, 그리고 제 좋아하는 조카 인사도 아직 제대로 못 나눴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텐트 빨리 치고 좀 여기를 풀고 일본에서의 멋진 캠핑의 모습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t means to grow. Oh, yeah, now I know.
일본이니까 간바야.
乾杯。
자, 합시다. 乾杯。
바이바이. 아빠 뭐 そろそろじゃね。
피곤했나 갑다.
이제 살 것 같다.
あ、おじいさん、おじいさんかっこいいねって言ったら、
おじさん。
おじいさんじゃないよ。
おじいさん、おじいさん。
おじさん。
君と、ホヤとコラでしょ。
うん。うん。
だからなんか、兄弟のみたいだから、全然おじいさんと読まなくて、兄さんと、兄ちゃんと呼んでよ。
うん。オッケー。
オッケー、オッケーです。
兄貴、兄貴。
オッケーです。
오늘 일본 와갖고 동생 한 명 생겼습니다. 예. 와, 선생님들 이거 하이볼 신상이랍니다. 또 일본 왔으면 또 이런 거 한번 또 무줘야 되거든 또. 예, お元気ですか. 그 느낌 아시지? 예. 아, 気持ち.
The time I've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Yeah, it is just enough to get
벌써 이제 시간이 한 11시 정도? 일단 저는 이제 이거 불 꺼지고 나면 이제 들어가고 내일 아침에 기가 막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제 잡니다. <laughs> 아.
아침에 물 한 개가 껴가지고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긴 안 보입니다. 아, 어저께 막 얼마나 저기 장작놀이를 많이 했던 거 온몸에 밤새 지금 목초액 냄새가 나가지고 지금 훈제 지금 소세지 안고 자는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ll put the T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ny G.
여기는 해가 후지산 반대쪽에서 뜨기 때문에 일출은 밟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도 해가 뜨면은 물안개도 그치고 멋진 후지산 view에 뭐 호수 전경이 보이지 않을까 합니다. 아직까지 7시도 안 됐습니다. 그 시간 동안은 조금 뭐 커피도 한잔 마시고 조금 몸 좀 데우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추워. 朝から一生懸命ゲームね。
まあ。
今日は土曜日だから大丈夫。なんか話してよ、私に。
うん。
<laughs>
趣味とか。うん。
私の趣味？
うん。
私の趣味もちろん camp だよ。
キャンプなの？
はい。 <laughs> 君の趣味はゲームか。
いや、こういうとこ来たらずっとゲームだけど。
うん。ほとんども友達と一緒に運動するとかもなんかそんなすることするんでしょ。
霧がすごいね。
うん。
何も見えないね。
そうそうそう。全部見えると思うけどさ。
太陽出てる。
そうだ。太陽出るけど、そう。 아, 설거지하러 갑니다. 그래도 또 남의 동네 또 은치어가지고 하루 또 잘 지냈으면 또 밥값은 해야죠. <laughs> 아, 사실 여기가 해발지가 한 1000고지 이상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텐트도 지금 깡깡 얼고 춥습니다. 혹시나 오실 선생님들 계시면은 보온. 근데 지금은 이제 어딜 가나 이제 따뜻하게 가야죠. 예. 뭐 제주도로 간들 안 춥겠습니까? 지금 춥지. 아, 선생님들 해는 떴는데 아, 물안개가 지금 안 그칩니다. 아, 지금 애가 타네. 벌써 지금 이제 8시가 지금 넘어가는데, 아, 이거 찍으러 왔는데 큰일 났다. 후지산 조금 나오길래 밥 먹다가 지금 쫓아왔습니다. 이제 그치겠죠, 금방? 이것 때문에 왔다니까요, 진짜.
뭔가 목표 달성을 한 것 같아 가지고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508 더 camp, 또 여기는 사이트가 여기 호숫가 view를 끼고 있는 사이트, 그다음 산속에 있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그 산속에 있는 view도 제가 간략하게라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장 되게 예쁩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곳이 아마 게스트하우스 메인 아마 센터 관리실인 것 같고, 오늘 토요일 아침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많이 안 오신 것 같습니다. 근데 예약도 한글 번역기 돌리니까 예약하기가 쉽더라고요. 역시 확실히 일본 분들은 몽벨 텐트를 많이 쓰십니다. 그죠? 거의 보니까 영상에 보니까 백패킹도 거의 몽벨 스텔라 엣지인가 그거 많이 쓰던데, 몽벨이 근데 일본 메이커입니까? 저 그것도 모릅니다. <laughs>
Misunderstood, said she would.
Help the ones that you could. No glimpse of doubt.
선생님들 보이십니까? 오두막집. 뭐 톰소여에 나오는, 예, 그런 오두막집.
And restless legs have settled. We're finally home. Down is up. We've
여기는 이제 중간중간에 약간 프리 사이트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약간 뭐 파쇄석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도 자연 그대로. 예. 저기 위에도 캠프분들 계시고 중간중간에 많이 있는데 뭐 거기가 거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제가 봐서는 저기 강 쪽의 view가 최고이지 않을까. 약간 여기는 bushcraft 냄새도 나고 <laughs> 일단 여기는 무조건 예약하기도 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예약 링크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시스템이 좋아가지고 최첨단 테크놀로지 시스템이 접목된 구글에 번역기 돌리면 충분히 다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우리는 언제 저런 데 산에서 그죠? 불 피워 보겠습니까?
We're finally home. What a release to find one's peace.
아, 이제 정리 다 했습니다. 뭐 저희 선생님들은 여기 경치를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우리나라 설악산, 한라산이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저는 일본은 캠핑은 사실 이번이 처음입니다. 뭐 지인분이 계셨기 때문에 또 편하게 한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뭐 혼자서도 충분히 친구들과 뭐 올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이 일정이 마무리는 아닙니다. 사실 동경은 백패킹 할 만한 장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백패킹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야영장, 캠핑장을 찾아서 오늘은 가려고 합니다. 저희 선생님들에게 조금이라도 이 아름다운 모습을 어떻게 담았는지는 모르겠다만은 예쁘게 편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 꼭 와주셔야 됩니다. 더 스펙타클하고 더 아름다운 영상, 더 백패킹스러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실 막 먹고 찢이고 뽑고 그런 것도 별로 안 찍었습니다. 오롯이 좋은 전경만 많이 담아서 꽉꽉 채워 넣었으니까 혹시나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는 해주실 수 있지. 다음번 영상 더 기가 막히게 돌아오겠습니다. 예. <laughs> 어쨌든 오늘 주말입니다. 좋은 곳에서 아름답고 행복한 백패킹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마무리 잘 지으시고 집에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안전한 백패킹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튼 우리 건강한 백패킹 하자고요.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눈이 안 떠진다. <laughs> 들어갑니다.
左側にあるんですよ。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
わかりました。2番行きます。 <laughs> 와, 진짜 한 치 앞도 안 보입니다, 지금. 일본에는 귀신이 특히나 많습니다.
이거랑 이거랑 해가지고.
33,000원입니다. 안 살랍니다.